어,
근데 차가 생기고 운전하면 또 운전하기가 귀찮아요.
맞아. <laughs>
얼마나 귀찮은데요.
아, 난 버스는 그쵸.
그래도 차 있는 게 낫지 않습니까? 아.
자기 차가 깔끔하잖아.
야,
아, 나 버스 냄새 맡으면 너무, 너무 싫어.
어, 본드님, 본드님.
야.
어디 갔다 왔어요?
형,
와이프한테 갔다 왔고.
어디요?
아, 와이프.
와이프한테 와이프.
아, 와이프.
야.
사랑꾼, 사랑꾼.
예.
같이 가요. 차가 좀 힘들어. 야, 차 소리 나와.
중디, 편집하고 있어요?
뭐야, 있었어?
<laughs> 편집하고 있어요?
차 건넜는데? 아니, 건넜다. 여기 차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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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차 있어.
아까 방송 끄던데?
집중한다고, 집중한다고.
음. 아, 야, 뒤에 차 들어온다, 빵군이. 뒤에 차 들어와.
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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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. 에브리바디.
예. 아싸. 벌써 금요일이고 너무 좋고.
야,
진짜 빠르다. 와. 씨.
아, 나는 싫어.
자, 빨리
한번 웨이, 한번
어?
늙어갑니다. 슛.
아, 가만.
빨리, 빨리 늙어간다고요?
안 늦고 싶습니다.
어.
야. 이렇게 빨리 지나가는데 있잖아. 하루하루가.
여기
음, 맞아요. 너무 빨라요. 너무 빨라.
아, 진짜 빠르네.
저 어렸을 때는 그렇게 안 갔는데.
맞아, 맞아.
이야.
아니야, 아니, 형 다른 애 때린 거야. 이 번 창고
아, 찌는 게 저기 있었구나.
아직까지 내가 정신 상태는 이십 대라 생각하는데 사십이 다 돼간다 생각하고 슬
대장 출발.
마음만, 마음만 이십 대면 됐죠.
아, 마음은 이십 대인데
나갈 거야.
졸라 슬픕니다.
아,
대단한데 그래도
응, 그치.
맞아요.
가야 돼. 일 분 십 초.
서른 살이 엊그제 같은데.
아 진짜 와 우리 벌써 서른 살이라면서 친구들한테 와 클럽 가자면서 막 이랬는데.
맞아요. 벌써 삼 년이 지났습니다. 눈물 나고. 저 오히려 이게 제가 막 이제 한 살 한 살 이렇게 하면은 친구들 얼굴 볼 때 그런 느낌 되게 많이 받아요. 아, 이만큼 나이 먹었구나.
맞아.
안 보이던 막 잔, 잔 주름 생기고 애들.
맞아.
아 맞아.
어, 맞아.
근데 확실히 내 나이 때 진짜 늙은 진짜 와 진짜 늙어 보인다.
맞아.
어, 나 관리, 관리 이악 물고
아,
와.
해야겠다, 진짜. 얼마 안 남았는데.
아 진짜 많이 느껴져요.
어, 맞다. 다행이다, 다행이다. 자기장 오네.
근데 확실히 친구들 보니까 삼십으로 딱 들면은 '와 늙었구나. 나이가 들었구나.' 하는 애들이 꽤 많아요.
아 진짜. 지현이 몇 살이죠?
저 스물아홉.
아, 내가 운전한 줄 알고 내가 더블 들고 있었는데.
장난 아니고.
어, 뭐지? 난,
나도 애기.
좋지, 좋지.
아, 오른쪽 누르고
<laughs> 아 괜찮아요. 이제 이제 곧 있으면은 만으로
아, 미안. 아, 진짜 그거 언제 되는 거예요?
아니,
만 나이, 만
빨리
나,
나이면, 오케이.
됐으면 좋
감소? 나이 감소 나이스. 그래도 이십 대가 아니죠?
그니까.
왜
이십 대가 아니죠?
이십 대 가 아니구나. <laughs>
저요, 저요.
아, 아.
차 터진다?
나이스.
우와.